안녕하세요. 여기는 김천시 파크 골프장입니다. 얼마 전에 지인이 김천시 파크 골프장 코스 분석 영상을 좀 올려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A코스, B코스 분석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 일 번 홀 사십오 미터 깃대하고 왼쪽 말뚝 사이로 치시면 좋겠습니다. 여기도 깃대 왼쪽 말뚝을 보고 치시면 오른쪽으로 튀어 들어갈 겁니다. 중앙으로 가면 오른쪽으로 빠집니다. 여기는 홀컵 진변이 좁습니다. 그래서 과감한 어프로치는 못하고 약간 짧게 하겠습니다. 파쓰리 오십 미터 홀입니다. 앞에 언덕이 높은 게 있습니다. 언덕을 가볍게 넘어가면 적당하고 세게 넘어가면 오비입니다. 어, 방향은 깃대 오른쪽 일 미터. 파 포입니다. 여기도 깃대 오른쪽 한 이 미터를 겨냥하시면 좋겠습니다. 왼쪽으로 가면 흐릅니다. 홀로랑 했네, 홀로랑. B코스 오 번 홀 오십오 미터 파쓰리입니다.
그리고 왼쪽은 공이 심해서 오비가 많이 나요. 이때 오른쪽 흰 말뚝을 겨냥해서 치시면 좋습니다. 홀컵 뒤와 왼쪽이 경사가 심해서 오비가 많습니다. 그래서 힘 조절 잘 하시고 깃대 오른쪽에 가, 어, 목표로 갖다 놓습니다. B코스 육 번 홀 파포 팔십오 미터입니다. 아, 물이 오른쪽으로 흘러내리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오른쪽으로 많이 흐릅니다. 그래서 깃대 왼쪽 흰 말뚝을 겨냥하시면 좋겠습니다. 여기도 뒤에 여유가 없습니다. 홀컵을 넘어가면 거의 오비입니다. 십오 미터입니다. 여기도 깃대 왼쪽 흰 말뚝을 겨냥하시면 오른쪽으로 휘어 들어와서 좋고, 중앙을 보고 치시면 오른쪽으로 흐릅니다. 편과 왼쪽에 경사가 급합니다. 홀 오른쪽으로 잘 힘 조절해서 올려놔야 됩니다. B코스 팔 번 홀 파포 칠십 미터. 어, 여기도 왼쪽 경사가 심합니다. 홀컵 오른쪽 흰 말뚝을 어, 조준하시면 좋겠습니다. 구 번 홀 백사십 미터 파파이브입니다. 여기는 왼쪽이 좁고 오른쪽이 경사가 완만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오른쪽으로 어, 흘러내립니다. 감안하시고, 아, 거리가 많이 나시면 저 언덕을 넘기시면 제일 좋습니다. 그런데 힘을 또 잘못 쓰면 오비 나지요. 오른쪽으로 흐르고 나와 이 왼쪽이 언덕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러프입니다. 그래서 공을 조금 힘을 치시면 좋습니다. 구 번 홀 백사십 미터 파파이브입니다. 여기는 왼쪽이 좁고 오른쪽이 경사가 완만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오른쪽으로 어, 흘러내립니다. 감안하시고, 아, 거리가 많이 나시면 저 언덕을 넘기시면 제일 좋습니다. 그런데 힘을 또 잘못 쓰면 오비 나지요. 오른쪽으로 흐르고 나와 이 왼쪽이 언덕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러프입니다. 그래서 공을 조금 힘을 치시면 좋습니다. 구 번 홀 백사십 미터 파파이브입니다. 여기는 왼쪽이 좁고 오른쪽이 경사가 완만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오른쪽으로 어, 흘러내립니다. 감안하시고, 아, 거리가 많이 나시면 저 언덕을 넘기시면 제일 좋습니다. 그런데 힘을 또 잘못 쓰면 오비 나지요. 오른쪽으로 흐르고 나와 이 왼쪽이 언덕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러프입니다. 그래서 공을 조금 힘을 치시면 좋습니다. 구 번 홀 백사십 미터 파파이브입니다. 여기는 왼쪽이 좁고 오른쪽이 경사가 완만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오른쪽으로 어, 흘러내립니다. 감안하시고, 아, 거리가 많이 나시면 저 언덕을 넘기시면 제일 좋습니다. 그런데 힘을 또 잘못 쓰면 오비 나지요. 오른쪽으로 흐르고 나와 이 왼쪽이 언덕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러프입니다. 그래서 공을 조금 힘을 치시면 치우면 좋습니다.
본 영상의 촬영은 케이티 파크골프 원장님께서 함께 해주셨습니다. 적극적으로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